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저 음식 좀 갔다 오죠. 얘네들 지금 빨리 밥을 먹여야지 이거. 아, 여기는 음식점도 살찐 음식들은 다 내가 먹어야 되는 것들인데, 아, 아까워라. 음식들만 챙겨라. 바로 먹을 수 있는 것들. 야, 근데 진짜 겨울 날려면은 음식을 엄청 비축해놔야겠네요. 아, 이 사람이 많으니까. 아, 지금 사람이 없는데도 이 정도면은, 와, 이 귀한 내 음식들. Mac and cheese. 너희들 이 음식들 갚으려면 농사 부지런히 지어야겠다. 아까워라. 땅콩버터, 설탕. 됐다. 이 정도면은 충분히 먹을만 하지, 애들. 19일, 21시간 조금 조금 남았다 이제. 자, 보자. 판자, 통나무 다 쓸어. 통나무 모두 자르기. 너무 무겁게 하지 말자. 빨리 지치니까. 제작하기 바닥 나와 바닥. 너희 어디 가니? 우씨, 잠시만. 총드네부터. 총드네부터 잡아주죠 빨리.
자, 우리 몇 명 죽었니? 우선 레이드 다 잡았나? 아, 뭐야. 일단 레이드는 다 잡은 것 같고, 뭐 이리 와봐. 자, 일단 너 의사 빨리 치료해줘. 닥터 명령 의사. 자, 이제 총성이 났으니까 이젠 치킨이 좀비들 처리한 일만 남았죠? mac and cheese 하나 먹고. 아니, 의사 어디 갔노? 닥터. 닥터 이 새끼야, 치료해주라고. 지금 사람들 죽어가잖아. 아, 밥 처먹지 마. 진짜 씨. 죽여버리고 싶다. 야, 지금 이거 불안하다. 빨리, 빨리 와라, 빨리 와라, 빨리 와라. 아, 조셉 저 새끼 진짜 씨. 고마 처먹으라고 씨. 짜증나. 아니, 몇 번을 처먹는 거야? 다음 25일에는 한 24일쯤에 미리 총을 쏴주고 주변 좀비를 좀 정리해야겠네요. 와, 닥터 아직도 처먹고 있나? 와, 너무하네. 하, 뭐 하는지 한번 보자. 아따, 치료받기 힘드네. 리, 너는 지금 주변 좀비 정리된 것 같으니까 시체 쌓고 있으라. 조던, 너도 시체. 알리, 시체 쌓고. 캐롤라인, 경비. 헤더, 경비. 그리고 의사. 그래, 치료해주러 오네. 이렇게 치료 다 했으면은, 근데 문제는 지금 조셉까지 죽어버리면은 의사가 이제 없거든요. 너도 시체 쌓기. 어? 오이? 아니다, 이거는 놔두고 지금 8월 28일. 아, 농사를 더 크게 지어야겠죠 지금? 이 겨울 날려면은, 여기 또 시체 없지? 겨울 나기 위해서는 지금 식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거든요. 배치하기. 자, 여기 배치, 이렇게 배치해라. 우씨, 아, 놀래라. 아우, 심장이야. 여기 밭으로 도배를 해야지 겨울 무조건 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얘들 밥 먹는 속도가 지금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. 자, 크리스, 너는 농사 짓자. 농사 겁나게 지어야 되네. 아, 저 물탱크도 지어야 되고, 비물바지, 비몽사몽. 죽지 않을 정도라면 계속 일해라.
그래도 20일째 레이드는 좀 큰 피해 없이 비교적 막았네요. 죽은 애 없잖아. 죽은 애도 없고. 한숨 자야겠다 이제. 밥 먹고 자야지. 자, 가방에 이거, 아, 아까운데 이것들. 내 살찌는 음식 지금 57kg. 너희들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. 아. 그리고 담배 한 대 피고 한숨 자자. 담배 피기. 휴, 그래도 어떻게 위기는 넘겼네. 다행이다. 흙 쏟기, 흙 담기, 흙 쏟기, 흙 담기, 흙 쏟기. <laughs> 아, 농사 지옥을 만들어버리겠다. 흙 쏟기. 시체 다 했는가 봐. 시체 다 했네. 아, 시체 온 김에 시체 정리하죠. 자, 정리해보자. 신선한 파이 조각 이런 거 다 먹어버려. 골프클럽, 산탄촌, 방맹이, 삽. 담배 피고 한숨 자자. 한숨 자자. 요거 여기다 떼죠. 떼고 트레일러를 이런 큰 게 또 있나? 너 몇 짜리네? 136. 요거 끌고 집에 갔다 오죠. 신선한 채소들 싹 훔쳐서 훔친 게 아니지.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빨리 식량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죠. 집에 있는 식량만 가져오면은 당분간은 적어도 한 달 정도는 음식 걱정 없겠죠. 가자. 기름도 한번 파밍을 해야 되고, 다른 생존자도 어디서 구해야 되는데, 어디 있을까? 그래서 음식 해결되고 나면은 생존자를 구하러 가야 되나, 집에 바리케이트 이런 걸 쳐야 되나, 또 대형망치를 구하러 가야 되나, 할 게 너무, 너무 많네요. <laughs> 아, 뭐부터 할까? 음식부터 옮기고 나서 어차피 바리케이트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. 저희 지금 기지 바로 밑에 제가 안 가본 곳 있거든요. 거기 가서 아마 거기 처음 가는 거니까 사람이 한둘은 있겠죠. 사람부터 좀 영입을 하죠. 그래야지 3일 뒤에 3일 뒤 레이드 쳐들어오면은 막을 수 있겠죠. 애들 무장 좀 시켜놓고. 자, 오랜만에 돌아오는구나. 이리와. 좀비 올 동안 여기 새싹 그만하라 이제. 너희들하고 상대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. 어쩌? 됐어. 빨리 음식들 챙겨서 집으로 가죠. 자, 일단 다 챙기고. 잠시만. 냉동된 거, 신선한, 뭐야 이거. 냉동 없어진 거 보니까 발전기 멈췄네. 상한 거는 됐다. 뭐 가져가지 말고. 모두 옮기기, 모두 옮기기. 자, 또 신선한 파이 하나 먹고.
에이, 왜 이래. 상한 거 빼고 다 옮겨. 에이, 46개나 상했네. 아까워라. 귀뚜라미 이런 거 버리고 신선한 것들 챙기고 다 챙겨. 여기는 다 신선하네. 빨리 상하기 전에 집으로 옮기는 게 먼저겠죠? 피곤해. 피곤해도 어쩔 수 없다. 자, 신선한 브로콜리, 신선한 것들 꽉 찼나? 오케이, 얘도 트렁크 있지. 피곤하더라. 비타민 있지? 이거 먹고 최대한 버티죠. 여기서 하룻밤 자면은 자는 만큼 음식이 더 상해버리니까. 자, 집으로 가죠 이제. 심한 졸림, 이 정도면 버틸만 하지. 자, 음식 하나 먹고. 자, 음식 상하기 전에 빨리 가자. 이것만 옮기면은 <clears throat> 당분간 음식 걱정은 없거든요. 지금 애들이 내가 먹을 살찌는 음식들을 자꾸 처먹어가지고 이게 지금 저 50 몇 9kg, 한 70kg 넘어야 되나? 하여튼 몇 킬로 이상 돼야지. 지금 저 심한 저체중 디버프 있거든요. 이게 그러니까 뭐지, 힘이나 공격 이런 게 좀 딸린단 말이죠. 빨리 살쪄서 심한 저체중을 없애야겠죠. 최대한 살찌는 음식 위주로 먹어야 되거든요. 진짜 현실에서는 있을 수 없는 <laughs> 냉장고 정리하고 하룻밤 자고. 자, 이거 비타민 하나 더 먹자. 지금 비몽사몽해도 어쩔 수 없다. 아이스박스는 여기 받고, 비몽사몽 배고픔. 자, 냉장고 이렇게 하나. 음식들은 냉동고에 넣어주죠. 데우지 않은 거, 상한 거. 에이, 벌써 상했노. 신선한 것들.
뭐야? 응? 좀비가 밑으로 가는 거 보니까 생존자가 있나 본데요? 이거만 다 옮기고 빨리 가보자. 아직도 많이 남았네. 아이. 저 총소리는 생존자거든요? 자, 어디니? 아까 좀비가 일로 내려갔으니까 <clears throat> 생각보다 좀 멀 수도 있겠는데 한 이쯤 어디 있으려나? 이거 지금 가지 말죠. 어차피 제가 가까이 안 가면은 쟤네들 피 딸거나 죽지도 않을 거거든요. 혹시 이쪽인가? 됐어, 집에 가자. 자고 디버프 관리하죠. 이거 뭐야, 씨. 딜 빵하게. 자고 가도 늦지 않겠네요. 물 마시고 물 담고. 휴, 일단 음식은 든든하게 채워놨네요. 이제 아, 마음이 놓인다. 근데 지금 이거 보니까 겨울 날려면은 농사를 진짜 부지런히 해야겠네요. 이거 크리스, 너 좋은 거 들고 있구나. 내랑 바꾸자. 무기 바꿔. 내구도 괜찮네. 오케이. 일단 자자. <clears throat>